예, 릴 정비 교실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어, 간단하게 릴을 분해해서 정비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어, 메인 기어 부분에 있는, 그러니까 베이트 릴 메인 기어 부분에 있는 드랙 정비를 잠깐 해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 뭐 카본 드랙 워셔, 음, 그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스피닝 릴 같은 경우는 그 펠트로 된 드랙 워셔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펠트 드랙 워셔 요거를 어떻게 정비하는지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 아부에서 나온 그 스풀입니다. 어, 기본적인 구조는 거의 대동소이하고요. 요즘에 나오는 릴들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대신 좀 부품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고, 바다용 릴은 여기에 방수 처리가 좀 돼 있다는 거고요. 아주 옛날에 나온 릴 중에는 이렇게 어, 드라이버로 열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나사를 풀게 되면은요, 이런, 이런 릴을 아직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건 회사마다 이런 것들이 생산되었으니까요. 이게 굉장히 좀 오래된 릴이고 예전에 미국 월마트에서 제가 산 것 같아요. 이렇게 나사를 풀면은요, 요, 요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재밌죠? <laughs> 그래서 이, 이런 이제 스풀 같은 경우는요, 에, 낚싯줄이 감겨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 정비하면 안 돼요. <laughs> 왜냐하면 이거를 여는 순간 낚싯줄이 위로 그냥 솟, 솟구쳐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뚜껑을 이렇게 빼놓고 요 구조를 살펴보면 드랙 패드를 누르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이것도 펠트로 되어 있죠. 펠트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저렴한 릴임에도 불구하고 음, 드랙 워셔가 볼까요? 음, 꽤 많이 들어가 있죠. 와, 두 개, 어휴, 세 개 들어있죠. 어, 이게 넓지는 않지만 릴이 작아서 그래요. 어, 이런 구조로 어, 드랙이 되어 있죠. 음, 제가 이 릴을 굉장히 오래 썼습니다. 조그맣기도 하고 가볍기도 하고 차에 넣어놓고 어디 갈 때 쓰기도 하고. 예. 가격은 굉장히 쌉니다. 이게 삼만 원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월마트에 걸어놓고 파는 이제 그런 릴입니다. 이제 저런 릴도 똑같이 이제 펠트 드랙 정비하는 방식으로 정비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본격적으로 이 릴에 있는 그 펠트 드랙을 한번 정비해 보겠습니다. 대부분 요즘에는 음, 이렇게 스프링으로 드랙을 딱 고정하게 돼 있죠. 항상 순서대로 놔 두십시오. 이거를 분해해 가지고 진짜 눈 감고도 다 구조를 안다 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해 놓으시면 됩니다. 예. 순서대로 다 빼보겠습니다. 요렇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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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가 모자라네요. 조금씩 밀어볼까요? 제가 여러 번 그 영상 중에 말씀을 드렸다, 아, 드렸는데요. 제가 어, 정비 잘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편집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하다가 실수하는 것도 그대로 보여드리니까요. 어, 답답하다 싶으시면 뒤로 빨리 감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드랙 패드하고 와셔가 들어가는 부분이 나오지 않습니까? 반짝반짝하죠. 음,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를 닦아줘야 되겠죠. 뭐 천이나 뭐 여러 가지 닦으면 되는데요. 면봉이 만능이죠. <laughs> 여기 마감이 고급 릴이 아니다 보니까 마감이 좀 좋지 않아서 면봉이 이렇게 좀 튀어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요런 데 닦을 때요, 그냥 단순히 이제 면봉으로 닦기가 좀 그렇다 그러면 면봉만으로는 마음에 안 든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용제를 좀 묻혀 가지고 닦으셔도 됩니다. 손이 왔다 갔다 하니까 보기 싫죠. 예. 그래서 용제를 묻혀서 조금 이렇게 문질러 내면 좀 찐득찐득하게 끼어 있는 것들, 아니면 때로는 이제 오래 사용하면 좀 까맣게 변하는 분들, 부분들이요. 이제 카본 드랙이 아니면은 그렇게 까맣게 많이 변하진 않는데 이제 그럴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런 건 다 이렇게 용제 조금 묻혀서 닦아내시면 되고요. 아, 이 구석에 있는 건 좀 잘 안 닦인다 그러시면은 제가 만능이라고 한 거, <laughs> 예. 칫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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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닦아내시면 되고요. 이 칫솔에 있는 그런 구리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천이나 아니면 뭐 키친타올 이런 데 휴지 같은 데도 하셔도 되고, 그걸로도 잘 안 된다 그러면 용제를 한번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시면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빠집니다. 그리고 칫솔 같은 경우는 뭐 쓰다가 버리고 다른 걸로 또 쓰셔도 되니까 요즘에 뭐 칫솔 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시고 최종적으로 면봉 같은 걸 이용해서 안에를 잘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끝입니다.
예, 그리고 뭐 이런 데도 좀 닦아주고요. 깨끗하지요. 자, 일단은 이 상태로 어, 스풀은 정비가 됐고요. 이제 드랙 펠트를 이제 정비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정비를 하게 될 텐데요. 어, 지금은 오늘은 이제 완전 정비를 한 걸 보여드리는데, 이제 여러분이 한번 상태를 점검해 보시고 크게 문제가 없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좀 닦아주는 정도. 지금 이 정도는 뭐 크게 문제가 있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조금 닦아주는 정도, 이렇게 해서 지저분한 음, 그리스를 좀 녹여낸다, 아, 묻혀낸다든지 뭐 이런 거고요. 나중에 이제 카본 드랙을 좀 청소하는 부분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건 카본 드랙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부러지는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펠트는 거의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닦고 그리스를 묻힌 다음에 다시 넣으면 됩니다. 근데 오늘은 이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정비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용지에다 담그셔 가지고요. 지금 이제 사이즈가 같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담그셔도 됩니다. 사이즈가 다르면, 크기가 다르면 여러분 또 다르게 생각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묻혀내시면은 예, 생각보다 이 속에 있는 그리스가 잘 빠져나옵니다. 한번 해서는 안 되겠다 싶으시면 차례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번 하고 그 옆에 있는 거 한번 또 이렇게 묻혀내고 꾹꾹 눌러 가지고 흡수시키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늘 이렇게 하시라는 말씀이 아니라 안에 있는 그리스를 완전히 제거하겠다 하실 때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어, 저 혼자서 뭐 독자적으로 생각한 거 아닙니다. 저는 언제나 확인하고 저게 옳은가 아니면은 좀 버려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한 다음에 결정을 해서 실행을 하는 거죠. 자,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조금 조금씩 빠지죠. 그리스가 빠지고, 처음 이렇게 제가 손을 댔던 거는 좀 이미 이제 휴지로 처음에 많이 뺐기 때문에 많이 빠졌고요. 사실 이제 라이터 기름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좀 몇 번 흔들어 주면 금방 그 기름 성분이 날아갑니다. 한 번만 더 해보죠. 이렇게 해서 또 다른 것도 이렇게 하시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댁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특별한 게 있다, 뭐, 뭐 마법의 뭐 방법이 있다, 이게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만 빼도요, 안에 있는 구리스 성분이 거의 빠진 겁니다. 이 펠트 색깔이 원래 처음부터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완전히 이제 살색같이 그런 색깔이 아니었고요. 약간 색깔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정도만 돼도 어, 펠트는 이제 거의 어, 뭐 그냥 거의 완벽하게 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 정도로, 아이고 왜 이렇게 <laughs> 잡는 게 잘 안 돼요. <laughs> 자, 아, 아니 이런 이, 이, 이 실수가 하네요. 이런 것도 보, 그냥 편집 안 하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너무 지겹다 싶으시면 넘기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 정도로 해서 조금만 더 말려보죠. 이거 그렇게 오랫동안 안 말려도 됩니다. 그냥 조금만 있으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닦으면 됩니다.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약간 요, 요 안쪽에 뭐 지저분한 게 보이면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고요. 끝. 간단하죠? 여러분 이제 릴을 몇 번 점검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렇게 드랙 패드가 여러 장이 있을 경우는 가운데는 꼭 이렇게 좀 고정시키는 요 툭 튀어나온 곳이 있고, 릴에도 이제 기어 안쪽에 고정시키는 이제 홈이 있죠. 다 이렇다는 거를 여러분이 금방 아실 겁니다. 저만 하는 거 아닙니다. 뭐 특별히 그 비밀스럽거나 뭐 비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저는 우리나라 낚시인들이 어, 자기 릴 정도는 웬만한 건 다 자기가 스스로, 정말 나는 기계치라서 도저히 안 된다 하는 분 빼고는 다 스스로 집에서 이렇게 하시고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또 뭐 릴을 약간 튜닝하거나 개조할 수 있으면 또 개조하고, 좀 그런 문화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방송을 하는 거죠. 자, 이제 순서가 이렇죠. 아까 보셨죠? 그냥 어, 간단하게 기억만 하셔도 아실 그런 부분이죠. 음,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예. 어, 지난 시간에는 그 베이트 릴에 있는 그 드랙 패드를 점검할 때 흡수가 되지 않는 그런 패드였어요. 그래서 겉에만 살짝 발라주면 됐었는데, 이 펠트나 어, 그 카본 드랙 워셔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좀 흡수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흡수가 아니라 흡유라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이제 그 구리스를 바를 때요, 어, 여기서 그냥 겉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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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히는, 아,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넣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잘 손에 묻힌 다음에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꾹꾹 눌러서 펠트 색깔이 이미 바뀌고 있죠. 그죠? 예. 꾹꾹 눌러서 안에 구리스가 들어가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듬뿍 담아 가지고 그냥 철철철 흐를 정도로 하면 안 되겠죠? <laughs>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꾹꾹 눌러 보면은, 자, 색깔의 농도가 바뀌었잖아요. 딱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예, 요거는 구리스가 안쪽으로 많이 흡유, 흡수가 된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겉으로 막 이렇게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막 구리스가 이렇게 얹혀져 있는 정도로 하지 마시고 최대한 얇게, 아주 얇게, 일단 안에 구리스가 들어 있으니까요. 겉에 그렇게 많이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주 얇게 이렇게 그냥 구리스를 먹었다 하는 정도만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간단하죠? 판때기를 넣으면 됩니다. 판때기에다가는 구리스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드랙 패드에 이미 구리스가 많이 묻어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요, 사실 이 릴은요, 처음에 구리스가 들어있지 않은 상태의 릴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요 패드에다가 이렇게 구리스를 먹인 겁니다. 아니, 그 공장에서 나올 때는 구리스를 안 먹였는데 너는 왜 넣냐, 그리고 이거를 왜 유튜브에 올려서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느냐 라고 따질 수 있겠습니다만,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어, 구리스를 먹이 쓰든지 안 먹이 쓰든지 자유입니다만, 저는 이렇게 구리스를 바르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또 이건 다른 정비사들도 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되고, 특히 이제 스피닝 릴 같은 경우 요즘에 이제 얇은 finesse, 어, 얇은 줄을 써서 이제 finesse 장비를 많이 운용하지 않습니까? 그때 처음에 후킹할 때요, 이 드래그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이게 음, 줄이 끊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특히 이제 얇은 낚싯줄을 사용했을 경우에요. 그래서 처음에 후킹을 뭐 살살 그냥 하게 되면은 뭐 안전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 그렇게 되면은 또 후킹이 제대로 안 돼서 고기가 올라오다 떨어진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대로 후킹을 뭐 베이트 릴 사용하는 것처럼 확 제끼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후킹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 드랙 기능이 아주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으면은요, 줄이 끊어질 가능성이 많고요. 그래서 처음 후킹할 때 찍 하고 어느 정도 풀려나가는 것, 저는 그 상태를 추천합니다.
이, 여기 대해서는 뭐 호불호가 있고 많은 분들의 의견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저는 어, 그 정도, 그러니까 탁 후킹을 했을 때 찌릭 하는 소리가 약간은 나는 정도가 되어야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를 얹고요. 그 다음에 뭐 스프링은 이 정도 크기면은요, 손으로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고 손톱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넣으시면은 무방하죠. 잘 들어가죠. 딱 보시면 잘, 어, 다 됐군. 그럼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요, 드랙 노브가 움직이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뭐 안 바르셔도 큰 지장은 없는데요. 아, 난 그래도 여기도 윤활하고 싶어 그러면 아주 살짝 그냥 기름기만 있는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뭐 많이 바르지 마세요. 어차피 이게 드랙이 누르게 되면 펠트 안에 있는 그리, 그리스가 약간 옆으로 빠져나와서 이쪽에 그리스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어, 아까 그리스를 먹일 때 많이 먹이게 되면은요, 막 삐져나오는 게 많겠죠. 하지만 적당히 조금만 넣게 되면은요, 그리고 많이 삐져나오지 않고 아주 뭐 조금 안에서 약간 보이는 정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은 뭐 어떤 상황에서도 어, 드랙이 뭐 잠기거나 막 이러지 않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유지가 되고요. 육 파운드 이하의 그런 얇은 낚싯줄을 쓸 때도 부드럽게 스풀이 잘 돌아나가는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